부산 경남 이경주 국산 6등급 암말들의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 라운더 밀리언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가장 안쪽 1번 하만 봉화산이 강하게 치고 나오고 있고 외곽에서는 10번 와일드 아델이 치고 나오면서 8번 그린치타와 함께 선두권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 10번 와일드 아델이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 안쪽에 1번 하만 봉화산이 2위, 8번 그린치타가 3위, 3번 라운더 밀리언은 4위로 밀려있고 5위권에 5번 다리뜨니와 4번 남도 1등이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뒤쪽으로는 14번 성실시화와 12번 그린파파고 13번 닥터캔디가 따라붙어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0번 와일드 아델과 안쪽에 1번 하만 봉화산 여전히 1, 2, 3위는 변동이 없습니다. 이제 외곽에서 시동을 걸기 시작하는 5번 다리뜨니와 14번 성실시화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3, 4위권 등장했습니다. 10번 와일드 아델을 앞세우고 안쪽에는 1번 하만 봉화산, 바깥쪽으로 3번 라운더 밀리언과 8번 그린치타가 뒤쫓으면서 직선주로 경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0번 와일드 아델이 아직까지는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남거리 300m 10번 와일드 아델 어렵게 선두를 지키는 가운데 안쪽 치고 나오는 1번 하반 봉화산 모준호 기수와 함께 역전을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1번 하반 봉화산이 선두 자리를 낚아채는 듯 바깥쪽 10번 와일드 아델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때 외곽에서 날아오고 있는 4번 남도 1등과 12번 그린파파고 11번 4번 세 마리가 동등하게 맞서는 상황. 10번 4번 1번 10번 1번 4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국산 6등급 1400 암말들의 경주 이경주 마지막까지 혼전이 계속되면서 선두권